제45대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법무팀을 발표했습니다. 데이빗 숀 변호사와 브루스 L. 캐스터 주니어 변호사가 법무팀을 이끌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굵직굵직한 케이스를 다뤄본 경험을 바탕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변호할 것입니다. 데이빗 숀 변호사는 벌써 탄핵 재판을 위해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데이비드 숀 변호사와 브루스 캐스터 변호사는 이번 탄핵이 위헌이라는 점에 동의합니다. 지난주에 45명의 상원의원들이 탄핵이 위헌이라는 것에 찬성한 이 점에 공감한다는 것입니다. 데이비드 숀 변호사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45대 대통령 도널드 제이 트럼프와 미국을 대표하게 되어 영광이다. 브루스 캐스터 변호사도 덧붙였습니다. 45대 대통령을 변호하게 된 것은 정말 특권이라고 생각하고 미국 역사상 이랬던 적이 없을 정도로 헌법의 힘이 테스트될 것이다. 이 강하고 융통성 있는 헌법이 다시 한번 당파적인 정쟁을 뛰어넘어 승리할 것이다. 언제나 그렇듯이. 브루스 캐스터 변호사는 2002년부터 2008년까지 펜실베니아주 몽고메리 카운티의 연방 검사로 재직했었습니다. 2005년에 빌 코스비를 증거 불충분을 이유로 기소를 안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외에 특이할 만한 사실은 없는 것 같습니다. 데이빗 쇼는 아틀란타 지역의 형사사건 전문 변호사고요. 로저 스톤을 변호했었습니다. 그리고 상담을 위해 앱스타인을 만난 적이 있는데요. 앱스타인은 자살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법무팀에 대해 보도가 많이 나오다 보니 일요일 저녁에 발표를 한 것 같습니다. 성명을 읽다 보니 눈에 띄는 점이 트럼프 대통령을 45대 대통령으로 부른다는 거예요. 저도 전 대통령이라는 호칭 그런 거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잘 된 것 같습니다. 45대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그럼 법무팀이 최선을 다해 주길 바라면서 여러분 오늘 아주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